오늘 말씀의 주제는 목자의 사명입니다. 성경과 신천지가 차이가 무엇인지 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다니엘서 12장 4절입니다. 우리 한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 2월 12일 요한지파에서 말씀 토론을 합니다. 신천지에서는 이 PPT와 원고를 내일까지 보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먼저 말씀을 한번 전해봅니다. 그리고 한 주간 저는 또 다듬고 또 기름도 칠하고 그래서 다음 주에 가서 신천지인들에게 주명상으로 말씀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제가 목자의 사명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인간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가, 또 그리고 이 세상은 마지막은 어떻게 되는가, 누구나 다 여기에 대한 갈망이 있습니다. 다니엘 선지자도 그랬고 구약의 선지자들도 그랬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랬습니다. 구약의 예언서를 기록한 선지자가 16명입니다. 그 중에 다니엘이 가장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했을 거다. 왜냐하면 다니엘은 지금 포로로 잡혀왔거든요. 청소년 시절에. 그것도 바벨론에. 그래서 다니엘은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될 건가, 또 이스라엘 나라는 어떻게 되는가, 그걸 다니엘은 너무나도 간절히 사모했습니다. 그래가지고는 뜻을 정하고 하루에 3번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벨론의 왕이 꿈을 꾸게 됩니다. 너무나도 신비한 꿈을 꾸고는 신하를 불러다가 내 꿈을 해몽해라. 그리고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도 너희들이 알아맞춰야 된다. 안 그러면 다 처형한다. 다니엘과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의 이 친구들도 귀족 출신이라 왕궁에서 지금 교육을 받고 있거든요. 이 불똥이 지금 다니엘 세 친구까지 튀었습니다. 이제 왕의 꿈을 해몽하지 않으면 다 죽어요. 다니엘이 이 소식을 듣고 왕을 찾아가서 기도할 시간을 좀 주십시오. 그러면 계시를 받아서 왕의 꿈을 해몽하겠습니다. 그래서 왕이 시간을 줍니다. 다니엘이 기도하면서 계시를 받아요. 그래서 왕이 꾼 꿈을 해몽합니다. 바벨론 왕이 다니엘이 자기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또 그 꿈의 내용이 뭔지 설명해 주는데 바벨론 왕이 충격을 받죠. 그래가지고 이 바벨론 왕이 다니엘에게 극찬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2장 47절을 보면 왕이 대답하여 다니엘에게 이르되 너희 하나님은 참으로 모든 신의 신이시요 모든 왕의 주재시로다. 너가 능히 이 은밀한 일을 나타내었으니 내 하나님은 또 은밀한 것을 나타내시는 자시로다. 왕이 이에 다니엘을 높여 귀한 선물을 많이 주며 세워 바벨론 온 도를 다스리게 하며 또 바벨론 모든 박사의 어른을 삼았으며 바벨론의 총리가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은 우리를 떠났다. 하나님은 우리 기도에 관심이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렸다. 백성들은 지금 탄식하고 절망하고 포로로 잡혀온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은 지금 바벨론에서 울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벨론의 왕, 하나님을 대적한 이 왕이 하나님을 지금 칭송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자 하나님은 나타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역사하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다 그랬거든요. 이 다니엘이 왕에게 가서 계시를 보여주자 왕이 너희 하나님이 참으로 대단하다. 이것이 하나님 자녀가 가지고 있는 권세입니다. 이 권세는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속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 이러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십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이제 왕의 꿈 해몽을 합니다. 이제 다니엘이 지금 이 시대를 다스리는 나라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면서 머리는 금으로 만들어졌는데 이건 바벨론입니다. 그리고 가슴은 은으로 만들어졌는데 그 다음 올 나라입니다. 그 다음에 올 나라는 허리, 허벅지, 동으로 만들어진 나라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올 나라는 철로 된 두 다리 나라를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열 발가락 열 나라 시대 오는데 그때 어디선가 큰 돌이 날아와서 이 신상을 깨뜨리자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왕이 꿈을 꾼 그대로 지금 말한 거죠. 나중에 이제 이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되죠. 이걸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을 하면 이렇습니다. 인간의 지혜와 권세로 세운 나라가 하나님을 대적하지만 메시아가 오면 세상 힘 있는 나라는 한순간에 무너진다. 이걸 말씀해 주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제국의 그리스, 로마 전부 하나님의 백성을 억압하고 박해하고 짓밟은 나라들이거든요. 그렇지만 메시아가 결국은 이 나라들을 다 깨뜨린다. 그런데 다니엘서 7장에 가면 다니엘이 또 한 번 꿈을 꾸게 됩니다. 바다에서 짐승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째 짐승은 역시 바벨론 나라를 상징하고 두 번째는 메데파사, 페르시아입니다. 지금의 이란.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 네 번째는 로마 제국입니다. 근데 네 번째 짐승을 보니까 뿔이 10개고 너무나도 사나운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이 네 번째 이 짐승은 뭐냐? 다니엘이 천사에게 물어봅니다. 네 번째 이 짐승은 뭘 의미합니까? 왜 이렇게 사납습니까? 그러자 다니엘서 7장 25절에 천사가 가르쳐줍니다. 그가 장차 지극히 높으신 이를 말로 대적하며, 이 짐승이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말로 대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성도들을 괴롭게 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힌다. 또 그가 때와 법을 고치고자 할 것이며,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절기, 하나님의 법을 이 왕이 고친다는 거죠. 왕만이 법을 제정할 수 있잖아요. 그리고 성도들은 그의 손에 붙임받아 한때, 두때, 반때를 지내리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짐승에게 짓밟히는 하나님의 작정된 시간이 있다. 이 말씀을 하는 거죠. 이것이 요한계시록 13장에 나옵니다. 1절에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그 뿔에는 열 왕관이 있고 그 머리들에는 신성 모독하는 이름들이 있더라. 신성 모독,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하나님을 비방하는, 이게 신성모독이죠. 그리고 2절에 보니까 내가 본 짐승은 표범과 비슷하고 그 발은 곰의 발 같고 그 입은 사자의 입 같은데 용이 자기의 능력과 보좌와 그 권세를 그에게 주었더라. 그러니까 2절에 이 말씀은 지금 다니엘이 꿈에서 본 그 짐승들, 네 종류의 짐승을 하나로 지금 모아놓은 집합체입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이 네 짐승에 대해서 정확하게는 몰랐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는 나라들이 일어날 거다. 그리고 네 번째 짐승은 아예 철저하게 짓밟겠구나. 이 정도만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요한계시록 13장에 와서 사도 요한이 환상으로 이걸 보게 됩니다. 요한이 이걸 딱 보는 순간 이거 다니엘서 7장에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 사도 요한은 구약 성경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 당시 초기 기독교인들은 구약 성경에 대해서 탁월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짐승이 용으로부터 능력과 보좌와 권세를 받았다. 용이 이 짐승에게 권세를 준다. 지금 로마 황제가 기독교인들에게 내가 주인이다. 내가 아도나이, 내가 키리오스, 내가 주이시다. 그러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아니다, 예수님이 주님이시다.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러자 로마 황제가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습니다. 잡아 죽입니다. 그때 초기 기독교인들은 이 계시록을 알잖아요. 이걸 보는 순간 이 다니엘이 꿈에 본 환상과 똑같은 거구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히는 짐승, 지금 로마의 황제구나. 지금 로마 황제가 우리를 짓밟고 있지만 우리가 지금 로마 황제하고 싸울 문제가 아니다. 배후에 지금 사단의 역사다. 이 용이 지금 로마 황제를 움직이고 있다. 그러므로 지금 로마 황제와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사단과의 문제다. 우리가 여기에 굴복하면 사단의 밥이 되는 거다. 어떻게 해서든지 믿음을 지켜야 된다. 그러다 보니까 순교를 당하잖아요. 황제 말을 안 들으면 짐승 밥이 되고 불에 태워 죽고, 이것이 다니엘 7장에서 나오는 내용인데 사도 요한도 이걸 알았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이걸 알았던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다니엘서 12장 4절 말씀이 무슨 뜻인지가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그러니까 다니엘은 미래에 일어날 일을 보긴 보았는데 이걸 그 당시 백성들에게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되는 거예요. 왜? 700년 후에 일어날 일인데 구체적으로 말해본들 별 의미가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일어날 일이니 덮어두어라. 그래서 먼저 마지막 때가 뭔가 이걸 봐야 되겠죠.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라. 마지막 때까지 덮어두라. 사도행전 2장 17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게 요엘 선지자가 앞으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을 때 일어날 역사를 지금 말씀해 주는데, 말세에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신다. 그런데 이걸 제자들이 이걸 받았는데 바로 이때가 말세다. 또 요한 1서 2장 18절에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 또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사도 요한 당시 그때가 이미 마지막 때다. 말세다. 왜? 예수님께서 초림으로 오셔가지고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 승천하시면서 이제 내가 다시 오면 모든 것이 끝이 난다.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면 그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더 이상 뭐 구원하고 추수하고 이런 게 없습니다. 심판주로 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42절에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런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니라. 예수님이 떠나시면서 내가 언제 올지 모르지만 내가 오면 끝이다. 그러니 예수님이 재림하는 그 순간은 이제 끝이 납니다. 그 기간이 마지막 때인 거예요. 오늘 또 우리는 지금 마지막 때를 삽니다. 만약에 지금 예수님이 오면 끝입니다. 이 지구는 지금 계속 노화되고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재림해 오셔도 하나도 문제될 게 없어요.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면 마지막 나팔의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라. 예수님이 재림해 오시면 순식간에 심판이 일어나고 믿는 자는 변화가 일어난다. 예, 이렇게 말씀해 놓았습니다. 자, 그러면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좀 쉽게 이렇게 풀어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다니엘아, 이 예언은 너가 풀어서 설명할 내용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한 마지막 때에 열릴 말씀이니 지금은 봉해 두어라. 이 뜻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다니엘 때 봉해 놓은 이 말씀이 언제 열리느냐, 누구에 의해서 열리느냐 라고 할 때 요한계시록 5장에 나오죠. 4절에 보니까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계시록 5장 5절에 장로 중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사도 요한이 천상에 올라갔는데 그게 인봉해 있는 두루마리 책자가 있었고 그걸 누가 펼쳐 보일 거냐? 예수님이 그 봉함을 떼서 펼쳐 보이더라는 거죠. 그 인을 떼자 그 나타난 사건이 계시록 6장입니다. 인재앙입니다. 이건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입니다. 재앙입니다. 그래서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천재지변이 일어나고 전쟁과 난리의 소문, 기근과 전염병, 지진, 또 핍박, 이것이 계시록 6장에 나오죠. 그런데 또 일곱째 인을 떼자 나팔 재앙이 7번 또 나타납니다. 이것이 계시록 8장부터 11장까지. 나팔 재앙 일곱 번째 끝날 때쯤 다시 대접 재앙, 계시록 15장부터 16장. 이것은 예수님이 재림하기 전에 나타나는 재림의 징조입니다. 여러 관점에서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이것이 마태복음 24장에 중첩이 됩니다. 마태복음 24장에 거짓 그리스도가 나올 거다. 또 전쟁과 난리의 소문이 날 거다. 재림의 징조거든요. 기근과 전염병이 퍼져갈 거다. 지진이 일어날 거다. 성도들은 박해를 받을 거다. 많은 사람들이 나 때문에 순교를 받을 거다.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바로 이것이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에 나타나고 있다. 자, 그러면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이건 이제 무슨 뜻이냐? 구약의 선지자들이 예언서를 기록해 놓는데 많은 학자들이 그 예언서를 집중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그 예언서의 92%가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현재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떻게 마음을 새롭게 고쳐먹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지기 때문에 현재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92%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지금이라도 이사야서, 예레미야서, 다니엘서, 호세아서 읽어보면 92%가 그 시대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6%가 미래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 1%가 메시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러면 구약 선지자들이 앞으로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하기란 어렵습니다. 적어도 700, 800년 후에 오실 메시아인데 그걸 어떻게 정확하게 이해하겠습니까? 대부분의 선지자들은 메시아에 대하여 구원자가 오시는 것에 대해서 희미하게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아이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한복음 1장 14절 보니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앞으로 심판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이 세상은 어떻게 끝나는지 예수님이 소상하게 가르쳐 주었다. 그리고 떠나면서 이제 성령님이 오실 거다. 예수 믿는 이들에게 성령님이 오셔서 그 성령님이 계시의 영으로 우리의 눈과 귀를 열어주어서 이것들을 깨닫게 해주실 거다. 이 약속을 하고 가셨다. 그래서 요한복음 16장 24절에 보혜사 성령이 오시면 너희들을 가르칠 것이고 너희들을 생각나게 해줄 거다. 에베소서 1장 17절에 보면 이 성령님은 지혜와 계시의 영이다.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에베소서 1장 13절에는 이 성령을 받는 것이 인을 맞는 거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왕래한다는 이 말씀은 히브리 원문에 보면 수트, 깊이 연구하다, 열심히 파고들다, 관찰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대하여 열심을 내게 된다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그래서 지식이 더하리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해집니다. 구약시대는 메시아에 대해서 희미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로 넘어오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정확하게 보여주었고 앞으로 이 시대가 어떻게 될 건가를 예수님이 예언해 주셨는데 예수님이 예언한 대로 예루살렘 성전도 무너지고 또 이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이고 어떻게 흘러갈 것이라는 걸 계시록을 통해서 보여주셨는데 그대로 지금 성취가 되고 있고 그걸 성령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더해진다는 것이 바로 지금 다니엘서 12장 4절 말씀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요. 자, 그래서 다니엘서 12장 4절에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요한계시록 22장 10절을 보니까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마라. 때가 가까우니라. 요한계시록 20장에서는 펼쳐 보여줘라. 이걸 알려줘라. 다니엘 때는 덮어두어라. 말해봤자 알아듣는 사람이 없다. 그러나 요한계시록 때는 이제 성령님이 계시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과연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성령께서 가르쳐주는 시대가 됐다. 지금은 성령님이 역사하는 시대다. 아직 예수님은 재림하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성령님께서 이 계시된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깨닫게 해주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은 성령을 통해서 이 지식이 풍부해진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주제가 목자의 사명입니다. 목사는 성도님들이 예수를 믿어서 성령님의 계시로, 성령님의 가르침으로, 성령의 조명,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이 목자가 한다. 목사는 이 일을 하는 거다. 목자의 사명은. 그래서 성령을 어떻게 받는가를 목자가 말씀해 줘야 된다. 갈라디아서 3장 2절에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하노니 너희가 성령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성령님을 받는데 율법을 지킨다고 해서 성령을 받는 것이 아니다. 인간은 율법을 100% 지킬 수가 없다. 성령님은 죄가 없는 곳에 임하는데 10개를 지키다가 하나를 못 지키면 그 죄 때문에 성령을 받아들일 수가 없다. 죄 사함 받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다. 피 흘림이 없이는 죄의 사함이 없다. 에베소서 1장 7절에도 예수님께서 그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다. 우리를 죄의 사함을 주셨다 라고 말씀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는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사도 바울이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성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1장 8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오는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예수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해당이 안 됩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믿는 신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성령을 받고 그 성령을 통해서 계시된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예수를 전하지 않고 다른 걸 전하면 저주받는다. 여기서 이 사람들은 딜레마가 오는 거죠. 우리가 옛날에 예수 믿었는데 그래서 저주받아서 신천지 왔나? 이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목사가 예수 외에 다른 구원의 길을 제시하면 제가 저주받습니다. 이것이 목자의 사명입니다. 저주가 뭐냐? 하나님의 은혜를 전혀 받을 수 없는 상태. 마치 뷔페 요리에 갔는데 한 수저도 먹지 못하는 상태. 진수성찬이 차려졌는데 하나도 먹지 못하는 상태. 이게 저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는데 한 방울도 받지 못하는 상태. 이게 저주입니다. 예수 믿는 목자가 예수를 통해서 성령 받는 걸 가르쳐야 되는데 성령님이 오시면 깨닫게 해주시고 가르쳐 주시는데 이거 외에 다른 구원을 제시하고 다른 구원자를 제시하면 그 목사는 저주받는다. 이 사람들이 여기서 충격받아야 되거든요. 아니, 우리 보고 하는 말 아니라고 해놓고는 마치 우리 보고 하네. 이제 여기서 이제 끝인데 성령님이 역사해 줘야 돼요. 예수님을 예수님답게 믿으면 성령님이 들어오십니다. 영에 오셔서 우리 영을 깨우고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는 이 은혜를 경험하면 사람이 바뀌어요.
신앙생활이 바뀝니다. 목사는 그때까지 인내하면서 어떻게 쓰든지 말씀을 전하는 일에 집중해야 되는 거죠. 저는 청년 시절에 굉장히 형편이 어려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고 싶고 봉사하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형편은 어려웠어요. 그러니 헌금을 많이 못했습니다. 강단에서 헌금할 때마다 부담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왜, 아니 다 알만한데, 다 아는데 왜 새신자도 지금 와 있는데 교회 처음 나온 사람도 있는데 굳이 헌금 이야기를 저렇게 해야 되나? 뭐 뜻이 있어 하시겠지. 그러나 저는 나중에 내가 목사 되면 나는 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성령님이 은혜를 주시고 깨달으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셨구나, 나에게 형편을 주셨구나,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구나 하지 말래도 합니다. 예, 합니다. 요즘 교인들, 그때나 지금이나 교인들은 다 알아요. 물질에 대해서 민감합니다. 저는 그래서 프라미스TV 교회, 죄송합니다만 아직 한 번도 헌금 설교를 한 적도 없고 앞으로도 할 계획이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한 번도 적자된 적이 없습니다. 풍족하게 우리가 지금 서고 계속 저축이 되잖아요. 왜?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죽네.
주님의 승천 맛보지 않으면 주님의 승자를 모르리. 주님의 괴로움 당하지 않으면 주님의 고통을 모르리. 주님의 십자가 쳐보지 않으면 주님의 죽으심 모르리. 주님의 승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요 주님의 십자가 내 보물이라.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이라.
주님의 승자를 맛보지 않으면 주님의 승자를 모르리. 주님의 괴로움 당하지 않으면 주님의 고통을 모르리. 주님의 십자가 져보지 않으면 주님의 죽으심 모르리. 주님의 승자는 내 것이요, 주님의 괴로움 내 것이요, 주님의 십자가 내 보물이라. 또한 그의 부활 내 영광이라. 아멘.